어떻게 그냥 추울 때 먹는 밥이 맛있다에서 시작이 돼서 그냥 본인이 스스로 그냥 몇다 아이스백 챙는지 하는 거지. 이제 왜냐하면 웃겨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으니 그걸 완전 그쪽으로 이제 회로를 간 거지. 근데 그 형은 진짜로 갔어. 진짜 그 형은 그 갔어. 다 <laughs> 새로운 그런 진짜 갔어요. 아직 안 나온 편이 있잖아요. 아. 거기서도 이제 간 편이 좀 있습니다. 안 진짜. 네. 아 아직 솔직히 좀 배워요. 어차피. 뭘 배우죠? 뭐랄까. <laughs> 뭘 배우죠? 그냥 네. 너무 단순하게 충격적인. 어. 캐릭터의 광기 쩔어. 음. 광기라죠. 근데 진짜 광기지구. 그근데 어. 한국인들은 다알 거예요.

<웃음> 진짜 <웃음> 이렇게 야 어때요 <laughs> 어때, 어때? 어때? <laughs> 뭐가 이렇게 독 있어요 죽을 <laughs> 때 <개> 먹어야 돼야 <laughs> 진짜 리스펙 감동받았어 와 <웃음> <강돌로워서>. <웃음> <우와>. 진짜 <laughs> 야다 아, 일어나지 않고 야, 뭐하냐 박수다와 <laughs> 와. <laughs> 와, 그저 빛난다 그와나 진짜 정신이 안 차려지네